자, 등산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끼!
등산한끼입니다. 자, 오늘은 저의 영원한 고추 친구, 아주 매운 고추 친구와 함께 도봉산에 왔습니다. 도봉산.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좋은 기운 갖고 가겠습니다.
네, 아, 아, 도봉산 산에 오늘 또 한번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지금 계곡 물소리가 엄청나게 시원하게 들리고 있고요. 또 조만간에 초복 다가오고 있어서, 자, 오늘 삼계탕 준비해서 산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두 시간 이십 분 동안 삼계탕 푹 삶아가지고 왔고요. 어, 삼계탕 잠시 후에 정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등산한끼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은 도봉산 삼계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도봉산에서 친구랑 맛있는 한 끼를 먹기 위해서 삼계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야, 삼계탕 보이시나요? 삼계탕에 넣을 수 있는 온갖 약재를 다 넣어서 이제, 어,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 와, 삼계탕 보이시나요? 능이 전복 삼계탕입니다. 자, 오늘 도봉산 코스 주봉인 자운봉까지 갈 거고요. 자운봉까지는 이 점 구 킬로미터 코스가 남아 있습니다. 아, 지금 입구에서 조금 올라왔는데 날씨가 오늘 많이 덥하고 좀 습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땀이 지금 좀 많이 흘러내리고 있고요. 야, 비가 와서 계곡물이 정말 끝내줍니다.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시원한 계곡 물소리를 들으면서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 제일 좋아하는 친구랑 산행하니까 오늘 기분도 좋고 공기도 너무 좋고 마음도 아주 행복, 행복합니다. 그렇게 보이시나요? 자, 너 어때?
좋아요.
<laughs> 뭐 맨날 좋아요. <laughs> 열심히 왔습니다. 자, 오늘 코스 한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처도 안 갔는데 이렇게 땀이 나냐.
자, 오늘 코스. 아, 도봉서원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도봉 대피소 지나서 석굴암, 선인봉에서 만장봉까지 해서 자운봉까지 가죠. 자운봉까지 해서 다시 내려옵니다. 마당바위 쪽에서 천축사 도봉 대피소에서 하산하는 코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지금 땀이 많이 흘러내리고 있고요. 날씨가 덥지만 그래도 오늘 하루 또 힘을 내서 열심히 즐겁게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관음암, 만월암, 석굴암, 천축사까지 해서 계속 올라가야 할 코스입니다.
근데 이제 도봉 일교 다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친구 어디 갔냐고요? <laughs> 잠깐 밑에 있습니다. <laughs> 천천히 먼저 올라가고 있고요. 아, 올라가서 같이 또 데려갈 예정입니다. 드디어 천축사까지 삼백 미터, 자운봉 정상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아, 지금 정말 덥습니다. 정말 날씨가 습하고 정말 덥고 땀도 정말 지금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아, 선크림 바른 게 다 지워졌고요. 땀이 지금 정말 비 오듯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아, 자, 친구 드디어 만났습니다.
삼계탕 화이팅!
<laughs> 자, 오늘 도봉도봉산에서 삼계탕 기대되죠? 어? 아.
누가 정상에 삼계탕을 먹어. <laughs>
<laughs> 자, 여러분, 등산길가 갑니다. 그래서, 아, 오늘 정말 새벽부터 준비 많이 했고요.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당바위가 보이고 있고요. 여기까지 이제 한 이백 미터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예, 산에 올라와 보니까 이게 기분이 되게 <laughs> 힘들긴 한데 나쁜 기분이 아니라 몸이 건강해지는 그런 기분? 어떤 기분인지 아시죠? 그런 기분이라 좋습니다. 기분은. 거기 같기도 하고.
십 초만 더 있어요. 좋네, 아주. 아, 정말 시원합니다. 아, 이제 자운봉까지 사백 미터 남아 있고요. 조금만 더 열심히 올라가면 정상에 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야, 가운데 유명한 코끼리바위입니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어. 자, 여러분 드디어 신선대 정상에 왔습니다. 정상 영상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비가 온 뒤라 정말 깨끗하네요. 야, 아주 깨끗해서 저 멀리까지 잘 보이고 있습니다. 야, 바람도 선선히 불고 있어서 아주 시원하고요. 올라올 때 많이 더웠는데 지금은 그래도 선선해서 아주 좋습니다. 도봉산 정상 신선대 정상편.
자, 신선대 정상에서 보여드리는 백숙. 자, 이렇게 여러분 전복 보이시죠? 이게 전복냉이 백숙 오늘 준비했고요. 아, 도봉산에서 닭백숙 먹은 영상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잠시 후에 내려가서 맛있게 먹는 모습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타임이네, 먹타임. 드디어. 음, 음, 와, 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 <laughs> 어, 와, 보이시나요? 야, 전복에 백숙. 자, 비화시켰습니다. 이제 넣겠습니다. 비화식으로 지금 데피고 있는 중입니다. 자, 어, 끓고 있습니다. 슬슬. 자, 오늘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즉석 도토리묵. 야, 자, 묵을 부어서. 와, 이거 보시죠. 묵. 오이무침 같이 넣어서 지금 새콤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파. 야, 즉석에서 하는 지금 도토리묵. 여러분, 전복이에요, 전복. 음, 음, 아. 자, 묵입니다, 묵. 야, 묵 진짜 바로 무쳐서 너무 신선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음, 음. 밥 먹기 전까지 너무 힘들었는데, 야, 역시 밥을 먹으니까 힘도 나고 너무 맛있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자, 이제 닭죽입니다. 닭죽. 닭죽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보이시나요? 닭죽. 음, 음, 정말 맛있습니다. 와, 진짜. 음. 음. 그렇죠. 보이시죠? 김나 김. 정말 뜨거워요, 여러분. 조심해서 먹어야 됩니다. 죽이 지금 너무 뜨거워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아, 짠. 아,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저희 맛있게 먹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 유튜브가 <clears throat> 보니까 우리끼리만 있는 게 아니잖아.
음.
그러니까 다른 분이 본다고 생각하니까 약간 신경 쓰면서 먹긴 하는데 맛있어요, 진짜로.
음. <laughs> 먹을 때는 뭐 맛있게 먹지도. 음. 새벽부터 이렇게 준비해서 오는 겁니다. 정말. 어? 저 멀리서 오늘 서울 도봉산까지 두 시간 이십 분 열심히 달려온 겁니다. 자, 맛있게 한 끼 다 먹었고요. 이제 정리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정말 정신없이 엄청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네.
<laughs> 자, 이제 뒷정리하고 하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등산.
한 끼.
<laughs> 자, 여러분 지금 식사를 맛있게 다 했고요. 주위집 정리하고 깨끗하게 다 정리 완료했습니다. 하산을 본격적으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산해야지.
네. 친구, 친구 덕분에 잘 먹고 갑니다.
자, 내려갑시다. <laughs> 네, 지금 열심히 하산하고 있는 중이고요. 안전하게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와, 날씨가 너무 좋네요. 아까 전에 너무 더워서 땀도 많이 흘리고 좀 힘들었는데 지금 맛있는 한 끼 먹고 하산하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털은 난 천에 좀 넘어가는
정말 시원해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자, 자, 하산하고 있는 일행들입니다. 와, 지금 계속 하산하고 있는데, 야, 도봉 탐방지원센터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지금 이 시점에서 필요한 건 뭐다? 여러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자, 드디어 오늘 우리나라 열다섯 번째 국립공원, 북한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도봉산 안에 와서 촬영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오늘 식사 어땠어?
맛있었는데 지금 힘들어요, 지금. <laughs> 힘들어, 힘들어.
<laughs> 아, 친구가 많이 힘들어합니다. 산을 또 오랜만에 타서 많이 힘들어하는데, 그리고 어쨌든 안전하게 하산 잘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말씀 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 <laughs>